안녕하세요. Dailycar 신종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폴스타 코리아가 13일 국내 출시한 전기 퍼포먼스 SUV 쿠페 폴스타4를 만나보겠습니다. 폴스타4는 폴스타 코리아가 국내에 두 번째로 선보이는 신모델로 강력한 퍼포먼스와 함께 환경에 미치는 영향이 적은 것이 특징입니다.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SEA 플랫폼을 기반으로 완성됐으며 D segment에 속하는 쿠페형 SUV입니다. 차량 외관을 보시면 생각보다 커다란 볼륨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장 4.8m가 넘고 전폭도 2m를 넘겨 실제로 커다란 크기를 자랑하기 때문인데요. 그럼에도 이미지상 크기가 부각되지 않았던 이유는 공기역학적이고 스포티한 이미지를 구현하기 위한 디자이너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전후 overhang을 줄이고 전면 범퍼 및 2열 지붕 높이를 낮춰서 날렵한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전면 헤드램프는 토르의 망치를 대체한 dual blade 디자인이 최초 적용됐습니다. 기존 폴스타2의 경우 볼보 디자인에서 영향을 받은 모습이 보였다면 신형 폴스타4는 폴스타만의 새로운 아이덴티티를 구축한 모습입니다. 이어서 차량 측면 바퀴를 보시면 trim별 옵션에 따라 20인치부터 22인치 퍼포먼스 휠까지 선택이 가능하고요. 현재 영상에 보이는 휠은 21인치 프로 휠입니다. 늘씬하게 쭉 뻗은 모습이 인상적인 side view는 SUV 모델임에도 쿠페 스타일을 강조해 날렵한 분위기로 완성됐습니다. 또 후면을 보면 폴스타4만의 독특한 디자인 특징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뒷 유리창이 삭제된 것입니다. 폴스타4의 디자인을 담당한 이수범 디자이너는 2열 승객석 머리 위에 놓인 구조물을 더 낮추고 공기역학 성능을 높이기 위해 해당 디자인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후방 시야를 디지털 룸미러로 대체 가능한 덕분이었습니다. 아울러 tail lamp는 초현대적인 로보트가 연상되는 미래지향적인 스타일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확실히 폴스타만의 디자인을 구축하면서도 하이테크한 분위기가 인상적입니다. 도어 핸들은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한 flush 타입이 적용됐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넓은 공간에 간결함이 강조된 인테리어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계기판은 10.2인치 LCD 스크린이 마련됐고요. 기어 선택은 전자식 column 방식이 사용됩니다. 이어서 센터 디스플레이는 15.4인치 사양이 탑재됐는데요. 태블릿 PC가 연상되는 모습입니다. 그 아래로는 심플한 구성의 스마트폰 무선 충전 공간과 컵홀더가 마련됐고요. 다시 그 아래로는 여유로운 수납 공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frameless door가 적용돼 깔끔한 스타일이 돋보이고요. 시트는 마이크로테크 직물 소재가 사용됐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로도 업그레이드 선택이 가능한데요. 이때는 통풍 및 마사지 기능도 사용 가능합니다. 차량의 천장은 panoramic roof glass가 적용돼 뛰어난 개방감을 보여주고요. 비즈니스 라운지 테마로 완성된 2열 공간은 3m에 달하는 휠베이스를 바탕으로 넓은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아울러 등받이 각도 조절도 가능해 보다 쾌적한 이동 경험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실내를 감싼 ambient light는 태양계에서 모티브를 얻어 9가지의 색상 및 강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대용량 100kWh 리튬이온 배터리를 탑재한 폴스타4는 long range dual 모터 모델이 최고 출력 544마력을 발휘하고요. 제로백 3.8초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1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아직 국내 인증 결과가 나오지 않아 WLTP 기준이고요. 590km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가격 접근성이 좋은 long range 싱글 모터의 경우 뒷바퀴를 굴리고요. 최고 출력 272마력에 주행 가능 거리는 WLTP 기준 620km입니다. 운전자 보조 기능인 Pilot Pack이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는 폴스타4 long range 싱글 모터의 국내 판매 가격은 6,690만원, 더욱 뛰어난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long range dual 모터의 가격은 7,190만원부터입니다.